도도리 가족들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라 제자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 거리를 이동하기 위하여 차량을 이용합니다. 때로는 고속도로를 달리죠. 이 고속도로를 달릴 때에 휴게소 어디를 들릴까? 또 몇 킬로로 달릴까? 또 어떤 음악을 들으며 갈까? 우리는 이러한 고민들을 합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고민은 지금 내가 선택한 도로가 내가 원하는 목적지로 나를 데려다 줄 것인가 하는 방향의 문제입니다. 지금 내가 달리는 도로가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면 빨리 돌이켜 내가 원하는 목표에 이르게 하는 그 길에 들어서야 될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또 무엇을 마시며 소유할까? 때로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문제는 나의 인생의 종착지, 내가 올바로 살고 있는가, 방향을 잘 잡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인생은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종착점, 우리에게는 도착지가 있습니다. 그곳이 만일 내 마음에 들지 않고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든 곳이라면 돌이킬 수 없고 할 수 있는 것이 후회밖에 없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방향, 저와 여러분 잘 잡고 있으십니까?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방향에 대하여 올바로 제시하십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될 그 길은 제자의 길이요, 우리가 달려가야 할 그 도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도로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의 방향, 그 길을 함께 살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세 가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1년 동안 제자들을 잘 훈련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파송을 하십니다. 이때 주님은 권세와 능력을 주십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칠 수 있는 그 힘을 주신 것이죠. 이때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습니다. 이러한 소문이 갈릴리 전체에, 유다에 퍼집니다. 예수님의 인기는 치솟게 되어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의 어깨는 들썩거리고 신이 난 것이죠. 두 번째는 헤롯의 반응입니다. 헤롯이 예수님을 보고 싶어 합니다. 혹시 세례 요한이 부활한 것이 아닌가라고 고민에 빠지게 되어지죠.
이 세 번째 내용은 이러한 예수님을 쫓아서 예수님이 쉬시러 가신 벳새다까지 이 무리들이 찾아가 예수님의 설교를 다시 듣고 병이 치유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내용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오랫동안 설교를 들으며 함께했던 무리들에게 놀라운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이 세 가지 내용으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제자의 길이 어떠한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헤롯을 통하여 제자의 길을 살필 수 있습니다. 헤롯은 세례 요한을 굉장히 존경하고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자신의 정치적 이권과 자신을 계속 비난하는 그를 가만히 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체포하여 죽이게 되어지죠. 근데 그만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이 또다시 등장을 한 겁니다. 이 헤롯은 두려웠습니다. 혹시 세례 요한이 부활한 것은 아닌가? 7절에 보시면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더니, 9절에 보시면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지금 헤롯 마음에는 이 예수님을 무척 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신하들을 시켜서 예수가 누구인가 알아보라 라고 명령을 하였죠. 오늘 이 헤롯의 자리, 바로 여기가 우리 인생의 분기점입니다. 제자들과 비교하여 이 헤롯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보고 싶어 하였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보고 싶은 마음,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헤롯은 그냥 예전에 있던 그 자리에서 계속 보고 싶어만 할 뿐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달랐습니다. 제자들은 보고 싶은 마음, 그 마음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가 따르게 되고 동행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볼 때에 제자냐 제자가 아니냐, 이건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제자의 자리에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이 무리와 제자들이 함께 경험을 합니다. 그런데 무리들도 경험한다. 그 이유는 그들이 제자들의 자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가장 먼저 내가 제자인가 아닌가 고민하기 전 지금 내가 제자의 자리에 있는가 먼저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제자의 자리에 있을 때에 예수님과 눈 마주칠 수 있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의 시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내가 제자인가 아닌가 이러한 정체성의 질문하기 전 우리는 지금 나는 제자의 자리에 있는가, 자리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자리, 예수님 제자의 자리이십니까? 두 번째입니다. 제자의 자리에 있으면 반드시 제자가 됩니다. 제자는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제자는 그냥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오늘 제자의 자리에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닮도록 더 깊은 하나님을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초대를 하십니다. 무리와 제자들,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 동일하게 체험했죠. 그러나 그 깊이는 달랐습니다. 무리들은 제자들이 나누어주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어떻게 저런 작은 광주리에서 이렇게 많은 떡과 물고기가 나올 수 있지? 마치 바구니에 구멍이 뚫려 떡집에 연결된 것 같고 만선된 배에 연결된 것 같아서 그곳에서 끄집어내는 것 같구나라고 그들은 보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였죠. 더 예수님 가까이에 있는 제자들은 더 깊은 체험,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고 직접 체험하게 된 겁니다. 바구니에 손을 넣어 물고기를 꺼내고 떡을 꺼내는데 아니 계속 무한 리필되는 겁니다. 끊임없이 바구니에서 떡과 물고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은 눈으로 구경하는 것을 넘어서서 자신들이 직접 오병이어 손으로 만지는, 느끼는, 경험하는 체험을 한 것입니다. 제자의 자리는 그냥 머물러 있는 자리가 아니라 점점점 더 가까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또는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를 제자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자의 자리에 있을 때에 점점점 가까이 주님께 나아가고 우리는 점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충분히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만드셔서 파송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삶을 재현하도록 만드시는 것이죠. 이때 예수님은 그냥 우리를 제자로 파송하지 않습니다. 이때에 권세와 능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오늘 제자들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나아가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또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는 신이 두 개, 옷이 두 개 필요 없다. 하나씩만 들고 가. 그리고 그 집에 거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 하나님의 공급을 따라 사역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 제자의 삶을 통하여 제자들은 하나님의 공급을 따라가는 그 삶을 직접 체험하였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삶 속에서 그들이 경험을 한 것이죠.
오늘 주님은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우리 삶 속으로 우리를 파송하십니다. 이때 우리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권세와 능력을 주셨다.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공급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여 이 땅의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이 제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재현하는 삶, 이것은 희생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렸던 이 천국의 삶을 우리가 같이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말씀하죠. 우리가 사는 이곳이 비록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살아내는 삶은 하나님 나라의 삶, 천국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상은 간 곳 없고 오직 우리 주위에 천국이 보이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주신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파송받은 그곳에서 이 땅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식으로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나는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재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다짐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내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도 주님의 제자로 충분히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